팔자에는 나에게 맞는 쏙 맞는 직업들이 있어. 네, 안녕하세요. 천신도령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일단 봄이 왔기 때문에 가장 많이 고민하는 거 하나. 대부분 직장. 내가 진짜 이 직업이 맞는지, 이 직장이 맞는지, 이거 정말 고민들 많이 할 거야. 왜? 또 봄이 오고 나면 사람들 마음이 한 구석에서 막 흔들리거든. 내가 진짜 여기까지 이렇게 막 먹고 사는데 이제 꽃도 꽃 구경도 가고 싶고 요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그런 생각 많이 하면서 내 이 지금 직장이 맞고 내가 지금 이거 하는 게 맞는지 많이 많이 현타가 오는 또 그런 계절이란 말이야. 우리가 옛날부터 내가 얘기해 주는 거지만 팔자에는 나에게 맞는 쏙 맞는 직업들이 있어. 근데 옛날 같은 경우에 정말 직업이 다양하지 않고 정말 그 몇 가지 없었었잖아. 근데 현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 많은 게 생겼지. 저 뭐라 그래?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뭐라 그러지? 뭐 요즘 같은 경우에 진짜 뭐 내가 영상 찍어서 SNS에 올리는 뭐 크리에이터? 막 그런 것도 생기고, 요즘 초등학생들 1위 꿈이 그거라며, 크리에이터라며. 그 정도로 이제 직업이라는 게 워낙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 직업이 나한테 맞을지 안 맞을지, 솔직히 지금 고등학생을 둔 우리 엄마들 가장 고민을 많이 할 거야. 우리 아들 검사 됐으면 좋겠고 변호사 됐으면 좋겠고 의사 됐으면 좋겠는데 그 직장이 직업이 진짜 이 아이한테 맞을지 안 맞을지 진짜 한 번쯤 보러 와야 되는 시즌이 이 시즌인 것 같아. 왜 이제 고3 친구들 두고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을 들어간 친구들을 본다고 한다면 지금부터 또 다시 준비를 해줘야 되니까. 우리가 직업을 볼 때 우리 이제 팔자에 직업이 나타난단 말이야. 몇 가지로 나눌 수는 있어. 그게 뭐냐면, 자, 연예인 팔자가 진짜 있어. 그 연예인 팔자라던가 또는 이 사람 팔자에 역마살이 겁나 많은 거야. 가만히 앉아있지를 못해. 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럼 얘 진로를 어떻게 잡아주지? 내가 어떻게 잡아야 될까? 그게 또 부모님 마음일 거야. 또는 이런 사람들은 100% 20살 중반 되면 가만히 앉아있는 사무직 들어갔잖아. 그만두고 싶어서 몸부림칠 거야. 이런 사람들. 또는 팔자가 입이야, 입담. 혀가 뱀이야, 새치혀야. 이런 사람들. 근데 이런 사주 중에 대부분이 솔직히 조금 있긴 하지만 그 조금은 사기꾼 팔자. 말하는 팔자, 새치혀다 하는 팔자 중에서 조금 있는 건 사기꾼 팔자. 100% 있어, 이런 것 또한. 뭐 이런 식으로 기타 등등. 또 공무원 팔자, 명예를 얻어야 되는 팔자. 근데 공무원도 이제 너무 너무 많아졌어. 공무원이라는 직업은. 그치? 나쁜 일에 뭐라 그래, 죗값 매기는 그런 검사라던가 또는 우리 흔히 보이는 정치하는 정치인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공무원도 워낙 많아졌단 말이야. 그런 공무원에서도 어떤 공무원을 해야 되는지, 어떤 공무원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경찰이면 경찰, 또는 뭐 형사면 형사, 검사면 검사, 뭐 이런 식으로 정해줄 수가 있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건 팔자야. 그 팔자에 맞게 직장을 갔으면 아마 지금까지 사람들은 고민을 안 했을 거야. 사람마다 내 재능이 어떻게 있는지 알고 빨리빨리 캐치해서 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걸 캐치하지 못하고 뒤늦게 알아버린 사람들이 많아버리는 것처럼 이런 것 때문에 진짜 은근히 많이 오셨었어, 손님들이. 뭐 예를 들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 자기 정작 하고 싶은 일이 있는 거야. 근데 정작 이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맞는 건지 하고 있는 일이 맞는 건지 이게 너무 고민인 거지. 너무 걱정인 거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은데 하고 있는 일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을 못해. 그래서 한번 손님이 왔었다? 근데 그분은 다니고 있던 일을 그만두셨어야 됐던 분이야. 무조건. 하고자 하는 일이 본인한테 맞는 건데 그거에 너무 신경을 못 쓰고 있었어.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리고 또 하나 더, 운을 많이 놓쳤었어, 기회를. 예를 들면 그런 분들이 있어. 아, 그럼 나한테 이제 기회는 없겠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진짜 내 팔자에 맞다면 기회는 언제든지 매일같이 올 수 있는 게 기회야. 근데 그 기회를 어떻게 잡느냐가 또 중요한 거고. 그것처럼 이분은 또 어떻게 보면 기회를 다시 한번 잘 잡았다면 잡은 편인 거야. 그만두시고 나서 다른 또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됐거든. 전에 다니던 직장에서도 솔직히 오라고는 하는데 본인이 싫어하지. 근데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을 하면서 그래도 마음은 편하대. 이런 분들. 마음 편한 게 최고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돈도 돼야 될 거 아니야? 한 번쯤은 내 팔자대로 굴러가는 걸로 봐야 돼. 내 팔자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지금 직장 고민하는 사람들 많잖아. 또는 학업에 내가 지금 이거 직업에 이게 맞는지 아닌지. 또는 학생들 중에서는 편입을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과를 편입하고 싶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과랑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런 걱정하는 사람들. 그래, 지금도 또 준비를 해야 되는 시즌이기 때문에 지금도 마음가짐을 먹는 시즌이기 때문에 이런 거 걱정하는 사람들 한 번쯤은 와서 내 팔자에 뭐가 맞고 내 팔자에 어떤 게 있으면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버는지. 궁극적인 목적은 돈이잖아. 어찌됐든 하고 싶은 걸 하고 하되 궁극적으로 내가 이 직업을 해서 돈을 버는 게 중요한 거잖아. 그리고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한 거고. 한 번쯤 팔자를 보고 내가 이 직업을 했을 때 어떤 직업을 했을 때 행복하고 돈을 버는지 꼭 봤으면 좋겠어. 그 봄에는 그걸 준비하면서 꽃구경도 하면서 좀 행복하게 좀 지나갔으면 좋겠어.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 계속해서 올려줄 테니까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줘.